네, 안녕하세요. 주요 증시 이벤트를 통해서 대박내는 투자 가이드 대박 캘린더의 이가람 주머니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의 시장 아, 어떠셨나요? 아, 하루가 오르고 나면은 야, 이제는 오를 건가 보다 싶으면 다음날 내려가고 내려가고 나면 또 올라오고 굉장히 큰 변동성의 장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어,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날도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단기 종목들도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뉴스를 통해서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는 시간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이 되겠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의 결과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도 다음 주에 이어질 이벤트의 종목들에 대한 재료들 굉장히 좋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번 시간도 많이 어, 관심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지난주에 종목의 결과를부터 한번 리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월 사일의 일정이었죠. 제가 지난주부터 쭉 말하는 거였어요. 중국 정협이 열리고 제로투세븐을 잘 봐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죠. 또 올라갔습니다. 바로 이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이 있었는데 이 산업부에 대한 내용은 방송에는 없었던 자료였고 이거는 뭐였다? 제가 지난주에 기회를 드린 분들이 있었어요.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신 분들한테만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분과 함께 제가 이 산업부의 언론 보도 내용을 말씀을 드렸어요. 원전 수출 지원 관련해서 일정이 올라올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제가 노란톡 어떤 내용을 했었느냐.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제가 간단하게 읽어드리면 이건 위에 거는 원전 수출 관련된 관련 주들을 제가 싹 정리해놨습니다. 왜 해놨냐? 바로 산업부의 언론 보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원전 수출 이때 인맥 테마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대었는데 인맥 테마 보지 말고도 인맥 테마 말고도 원전 수출이 올라갈 수 있다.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한전 기술을 굉장히 잘 봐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노란톡 대화방에 들어오신 분들의 한전 기술의 매매 결과 어땠는지 차트를 통해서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어, 얼마나 올라갔냐면 이렇게 올라갔어요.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자, 이게 오늘 금요일이죠. 어제가 목요일이었습니다. 어저께 오전 열한 시에 나왔고요. 저희는 이거를 이미 일요일부터 알고 있었죠. 그래서 월요일 날 매매에 들어갑니다. 월요일 날 화요일, 수요일 한 다음에 목요일, 금요일 시장에서 제로 나타나면서 뉴스와 함께 빵 뜨다 보니까 십 퍼센트, 거의 십삼 퍼센트 이상의 단기 상승을 보여준 흔들리는 장 속에서도 모두가 웃으면서 한전기술을 보면서 기쁨의 웃음도 많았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앞으로도 많은 또 단기 종목에 대한 모멘텀들도 알려드리는 시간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이고요. 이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샵 이공삼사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샵 이공삼사 이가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완성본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주 더 좋은 재료들이 있으니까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면 삼월 팔일의 일정은 한미 전반기 연합훈련이 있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가 이슈가 있냐면 바로 북한에 대한 도발에 대한 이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최근에 좀 서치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북한에서 핵 관련된 얘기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이비씨엠이라는 미사일 관련된 내용도 다시 한번 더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주는 보시는 것처럼 한일단조도 있고 빅텍도 있고 스페코도 있는데, 아, 이 중에서 본다면은 빅텍보다도 저는 한일단조를 조금 더 유심 있게 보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단기 모멘텀을 본다면 한기, 한일단조 한번 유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바이오 다이란 종목이 공모 청약 들어가고 에이에프더블유의 보통주의 추가 상장, 무상장 분이 있고요. 어, 제일제강은 현재 최대주주 변경 과정 속에 있는데 이제 추가 상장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제일제강은 이 부분도 있지만 어, 최대주주 변경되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함께 보시는데 월요일 날 어떤 모멘텀을 본다면 어, 한미 연합훈련에 관련돼서 한일단조를 좀 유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월요일 날 일정 마감하겠고요. 화요일 날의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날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드디어 공모 청약을 합니다. 어, 근데 이 종목은 관련주보다도 공모 청약을 하는 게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 종목은 어, 공모 청약이 균등 분배 공모 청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액 주주분들도 어, 공모 청약에 들어가서 한 주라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어, 이 부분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신규 상장되는 종목이 있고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 학회에 참석을 합니다. 이게 구일날 발표는 아니고 구일부터의 학회 일정인데 이 안에서 발표가 되고 음성 녹음 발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회에 참석하는 거는 무조건 결과가 좋게 발표될 거니까 에이비엘바이오를 조금 더 유심 있게 종목을 본다면 화요일날 다음 주는 에이비엘바이오를 유심 있게 지켜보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화요일 날에 이 다음 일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지놈앤컴퍼니 기관 대상으로 아이알 개최하고요. 게임빌 어, 신규 글로벌 출시에 대한 모멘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엔원 에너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보호예수 해제가 될 게 있으니까 이 종목 신규로 가실 분들은 이거 이슈 이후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화요일날 본다면 이 많은 종목도 있지만 저는 에이비엘바이오를 조금 더 유심 있게 지켜보시면 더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요일 날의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수요일에 미국 암학회 이제 초록 발표됩니다. 드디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메드팩토는 세 가지 건에 대한 초록 공개가 되고요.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종목이 있지만 어, 메드팩토하고 하나 더 본다면 저는 관련주 중에서도 역시나 에이비엘 바이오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다음 주에 알츠하이머 학회도 있고 미국 암학회에 대한 두 가지 모멘텀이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본다면 에이비엘 바이오 저가 만든 중에 있으니까 에이비엘 바이오를 더 유심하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덕전자가 기관을 대상으로 아이알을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어, 기관 대상으로 해서 현재 우리나라, 저, 우리 기업 대덕전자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어떤 영업 현황을 가지고 있는지를 기관들한테 세일즈를 하는 장소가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덕전자는 현재 얼마 전에 보게 되면 신규 설비 투자에 대한 공시도 했죠. 이거를 왜 했느냐? 바로 수주에 대한 모멘텀이 명확하게 있고 지금 수주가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지금 대만 쪽에서 화재가 났던 부분에 따라서 수혜주가 대덕전자이기 때문에 기관 대상으로 다시 한 번 더 세일즈를 하는 건데 이 내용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대덕전자는 제가 차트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덕전자가 굉장히 모-, 좋은 모습을 보였던 종목이었어요. 이때부터 굉장히 크게 올라왔었죠. 크게 올라왔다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다시 좀 눌린 과정 속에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만 사천구백 원인데 만 오천 원 아래에서는 매수하기에 사실 좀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신규 설비 투자했다라는 얘기는 수주 공시가 곧 나올 게 있다라는 얘기도 됩니다. 수주가 없는 상황에서 어느 기업이 신규 투자를 절대 하지 않기 때문에 확실한 신규 모멘텀, 신규 수주에 대한 모멘텀이 있을 거기 때문에 대덕전자는 중장기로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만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최근 고점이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도달 가능한 종목이 될 거니까 다음 주에 대덕전자가 분명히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대덕전자도 다음 주에 월요일부터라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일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게 되면 목요일의 일정이죠. 자, 선물옵션 동시 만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증시도 변동성이 생길 거지만 이것보다도 아, 이제 중국의 양해는 이제 거의 이제 끝나가는 이슈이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이슈가 더 중요할 거고요. 그다음에 어, 사이버원의 신규 상장 예정도 있고, 그리고 뭐 에스엠, 뭐 사 분기 실적 발표와 기업 설명회가 있고요. 쿠팡이 이제 미국에 상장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때는 쿠팡 관련된 종목들은 여기서 이제 어, 재료 소멸로 갈 가능성이 있겠고, 그냥 유로존에서의 이제 기준금리 결정에 대한 부분도 있으니까 여기서 어떤 또 멘트가 나타나는지 여기부터 해서 십팔, 십구 일까지 미국 에프오엠씨와 그 뒤엔 비오제이까지 해서 통화정책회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삼월 달이 굉장히 큰 변곡점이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러한 일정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금요일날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일정 보게 되면은 스펙 합병으로 상장하는 종목들이 있고요. 코스피에서 이제 규모별로 아 이제 소형주가 중형주로 올라가고 중형주가 대형주로 올라가고 반대로 내려오는 종목들에 대한 지수 변경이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와이지엔터에서 블랙핑크의 요 첫 솔로 앨범도 발표가 될 예정인데 어 최근에 와이지엔터뿐만 아니라 엔터주들이 굉장히 기대감이 실리고 있고 백신 경제에 들어오면서 오프라인 콘서트의 재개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많이 실리고 있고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많이 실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더불어서 어, 오늘 같은 경우 또 제이와이피에서 굉장히 또 좋은 공시도 올라왔기 때문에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 또 중국에서 굉장히 센 어, 그룹들 가지고 있으니까 와이지엔터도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렇게 보게 되면은 월요일날 같은 경우는 한일 단조부터 해서 수요일에 대덕전자, 또 화요일부터는 에이비의 바이오, 굉장히 많은 종목들도 제가 찍어드렸으니까 제가 찍어드린 종목들 위주로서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요 일정에 대한 자료를 제가 다 드리고 있는데 이 방송 자료는 완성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산업부에 대한 일정처럼 정부의 일정이 더 중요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부에 대한 완성본을 받고 싶다. 또 한 가지 제가 또 시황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잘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뭐 시황에 대한 얘기들, 관련주에 대한 멘트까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핸드폰에 여신 다음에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또 한번 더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기회를 한번 또 잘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샵 이공삼사로 해서 네, 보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이가람이라고 내용에다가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또 제가 어, 무료로 다 자료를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두 많이 들어오셔가지고요. 또 좋은 투자 아이디어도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 한 주도 대박 내는 네, 투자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 캘린더의 이가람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